어느 마을에 사는 덕만이는 딸을 하나 두었는데 하나뿐인 딸을 애지중지 키워 시집 보냈다. 그의 딸은 수십 리 멀리 떨어진 마을이었는데
임자, 우리 딸 덕자가 너무 보고 싶구만.
잘 지내겠지요. 뭐가 그리 걱정되시오.
이거 안 되겠소. 우리 딸 보러 다녀와야겠소.
하이고 거 참, 이 양반이 아직도 딸아이가 애인 줄 알고. 거 다녀온 지 얼마나 됐다고 또 간다고. 하여간 못 말려.
덕만이는 딸이 보고 싶을 때마다 땀을 뻘뻘 흘리며 수십 리 떨어진 먼 마을까지 찾아갔다. 그런데 딸은 덕만이 오면 인사만 할 뿐 술 한 잔, 밥 한 그릇 대접하지 않고 돌려보내는 것이었다.
내가 지를 어떻게 길렀는데 그 먼 길을 걸어서 간 아비한테 밥 한 그릇 대접하지 않는단 말인가? 그렇게 무심한 딸 것이 어디 있단 말인가? 혹여나 내가 죽었다 해도 애통해 하기는 하겠나?
그렇게 덕만은 아내와 짜고 자신의 부고를 사람을 시켜 딸에게 보내는데 딸은 즉시 달려와 울며 통곡하는데
이게 무슨 일이란 말입니까? 엊그제 저희 집에 오셨을 때 살밥과 고깃국으로 식사를 대접하고 맛있는 술과 안주도 장만에 올렸었는데 그때 아버지가 맛있게 잡수시고 좋아하셨는데 며칠 사이에 이렇게 돌아가시다니요.
이렇게 거짓말하며 통곡하는데 거짓말은 커져갔다.
그날 아버지께서 골짜기 목화밭과 들판에 논을 제게 주신다고 약속까지 하셨는데 그대로 세상을 떠나시니 그 전답들을 어디에다 호소하여 받으라고 돌아가셨는지.
딸은 이렇게 울면서 말하며 집안 사람들이 듣고 살아생전 부친의 말씀을 처리해 주어야 한다는 연극이었다. 이 말을 듣고 있던 덕만은 기가 차 달려나오는데
이 염치 없는 가스나야. 내가 죽었다고 하여 와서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거짓말을 한단 말이냐? 내 엊그제 언제 내 집에 갔으며 지난날에 내 집에 갔을 때 내게 밥 한 그릇 대접하긴 했느냐? 내 언제 내게 밥과 논을 준다고 했다고 꾸며대느냐? 이런 고얀 것.
딸을 꾸짖자 통곡하던 딸은 눈물을 거두고 말하기를
아버지, 아버지의 돌아가심도 어디 정말 돌아가신 것이며 제 울음도 어찌 정말 울음이겠습니까? 거짓 초상에 거짓 곡을 한 거니 너무 화내지 마시지요.
이에 덕만은 어이가 없어 멋쩍은 웃음을 지었다. 뛰는 나비 위에 나는 딸이 여기 있었다.
만복이는 양반댁에서 사흘을 일한 후 집으로 돌아왔다. 그의 마누라 춘심이는 순진하고 맹한 여인이었는데,
서방님 왔어요.
그래, 나 없는 동안에 별일 없었지.
그게
왜, 뭔 일 있었어?
그제 밤에 막 잠이 들렸는데 글쎄 방 안에 웬 남정네가 들어오는 게 아니겠어요. 그러더니 가만히 있으면 목숨만은 살려준다길래 가만히 있었어요. 그랬더니 저를 막 미안해요.
이런 썩을. 누군지 얼굴은 봤어.
그게 너무 어두워서.
어떤 잡놈인지 잡히면 가만 안 둬. 다리 몽둥이를. 이 마을놈이면 내가 뒤져볼 테니까. 자네는 소문 안 나게 가만히 있어. 알겠어.
네, 알겠어요.
그리고 보름 후
여보, 찾았어요.
뭘 찾아?
저번에 저를 덮친 사람이요.
뭐라고? 누군데?
집신장수 칠복이요.
이 자식을 가만 안 둬. 몽둥이가 어딨어? 내가 가서 질질 끌고 올 테니까 기다려봐. 그런데 당신 갑자기 어떻게 생각난 거요?
아니, 내가 도저히 떠올려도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돌아다니면서 한 놈씩 붙어서 상대해봤죠. 그랬더니 그놈이 틀림없더라고요.
어느 마을 얼굴 반반하기로 소문난 덕팔이. 덕팔이는 이틀 전 부친상을 치렀는데
하이고, 이제 내가 가장이구나. 늙으신 어머니와 동생들을 데리고 어떻게 살아갈까?
근심이 많은 그는 멍하니 하루를 보내고 있었다. 그때 마을 처녀 순자가 그를 보는데,
아니, 저렇게 잘생긴 사내가 우리 마을에 있었다니. 정말 보기만 해도 오금이 저리는구나. 내 저 남자를 꼭 꼬시고 말 거야.
순자는 덕팔이에게 한눈에 반하게 된다. 그리고 그날 밤 방에서 쉬고 있던 덕팔이 앞에 순자가 쳐들어오는데,
아니, 누구시오? 남의 집에 함부로 들어오는 거요?
오라버니, 한눈에 반했습니다. 저를 신부 삼아주세요. 온 마음을 다해 모시겠습니다.
이러지 마시오, 처자. 이건 옳지 않소.
절 받아주지 않는다면 바다로 가서 몸을 던지겠습니다. 오빠, 날 가져.
처자의 외모에 살짝 마음이 간 덕팔은 그녀와 뒹구는데, 그런데 문득 부친이 돌아가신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자신이 한심스럽다고 느낀 덕팔은 순자를 밀친다.
아무래도 안 되겠소. 돌아가시오. 부친이 돌아가신 지 이틀밖에 되지 않았소. 죄를 짓는 것 같아 안 되겠소.
아니, 오라버니. 방금까진 저에게 입 맞추고 안으시더니 갑자기 그만두신다고 없는 일이 됩니까? 도둑놈이 남의 집 창고에 들어가 물건을 훔치고 나오다가 주인에게 들켜 물건을 놓고 나온다면 물건을 안 가지고 나온다고 도둑이란 이름을 면할 수 있겠습니까? 책임지시지요.
아, 그거 희한하게 말되네.
어느 마을 두 사내가 길에서 다투고 있었다. 남녀의 음양 문제로 다투고 있었는데
이복의 덕배. 남자는 뭐니뭐니 해도 연장이 커야 돼. 그래야 여인을 만족시킬 수 있다니까. 작은 것에 흡족해하는 여인이 없단 말이야.
아니라니까 만식이. 여인을 만족시키는 건 연장의 크고 작음이 아니라 어떻게 하느냐에 달렸어.
이렇게 티격태격하는 동안 마을에서 알아주는 미녀 매월이가 지나간다.
거기서들 뭐하고 계십니까? 요즘 통 기방에 들리시지 않고 매월이 섭섭합니다.
매월이 때마침 잘 왔네. 그대가 말 좀 해보시게.
무엇을 말이요?
여인을 즐겁게 해주는 게 내 경험상 연장이 크면 클수록인데 이게 맞지 않는가?
아니라니까. 기술이라니까.
아, 역시 사내들이란. 쓸데없는 걸로 대낮부터 열을 올리고 있네. 그럼 내가 일러주겠습니다. 사내가 여인을 즐겁게 해주는 것으론 첫째, 꿋꿋할 것. 둘째, 따뜻할 것. 셋째, 머리가 클 것. 넷째, 짧지 아니할 것. 다섯째, 힘차게 기운이 넘칠 것. 여섯째, 지치지 아니할 것. 그런데 제가 느끼기에는 가장 중요한 것은 대갈통이 크고 지치지 아니하는 게 가장 중요하오.
하, 정말 말이 안 통하네.
덕배는 이를 인정하지 않자 매월이는 덕배를 옹호하는 듯이 매기는데.
선비님, 기능도 물론 중요하지만 물고기를 잡아 먹어보세요. 작은 것보다 큰 놈이 더 맛이 있지 않습니까?